Hi, I'm Holly. Nice to meet you. <laughs> 무슨 소리니? 안녕 여러분, 영주입니다. 어제 브이로그 편에서 보셨죠? 바로 오늘은 댓글 읽기 삼 탄을 할 건데요. 어, 제가 뭐시죠? 그, 예, 그, 제가, 아, 예. 제가 월요일날 조커 메이크업 올렸었는데 할리퀸 메이크업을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할리퀸 메이크업 튜토리얼 찍을까 하다가 이런 얼굴을 들고 왔습니다. 이게 사진으로 찍으면 굉장히 분위기 있게 나오더라고요. 예를 들면 네, 이렇게요. 음. 긴 말하지 않고 시작하도록 하죠. 자, 첫 번째 댓글입니다. 망타쿠 나무하루님, 언니는 왜 구독자 애칭 안 만드십니까? 만들 생각 없으신가요? 저는 아직은 시기가 아닌 것 같아서 일단 뭘로 할지 고민을 하면서 일단 두고 있어요. 아, 애칭은 좀 나중에 만들 것 같아요. 다른 분들처럼 저도 애칭을 빨리 만들고 싶은데 뭔가 약간의 뭔가 그런, 아, 모르겠어요. 그냥 애칭을 뭔가 아직은 만들고 싶지 않아요. <laughs> 저는 갑자기 올릴 거예요. 갑자기 애칭 정했습니다 하고 올릴 겁니다. 두 번째! 어허, this my shit. 김혜린님, <laughs> 프사가 아주 음. <laughs> 할리퀸도 영주님 버전으로 보고 싶어요. Hi, I'm Holly. 얄깍싹님. <laughs> 어, 프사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데요. 아, 너무나 멋진 거 할리퀸에도 짱짱 예쁘실 듯. 아, 아무튼 사랑합니다. I love you so much. 사랑합니다. 김서연님, 언니 진짜 대박이에요. 머리엔 뭘 바르신 거예요? 진짜 표현도 엄청 잘하시고 연기도 잘하시고 소름 돋았다고. 아, 머리에는 예, 이거 발랐습니다. 이거를 조커 메이크업 때도 이걸로 초록 색깔 페이스 페인팅 바른 거고요. 지금 이쪽에 바른 이거, 이것들도 다 페이스 페인팅입니다. 공삼 가을님, 오, 또 캡처할 게 생겼다! 댓글 읽기는 점점점점점 유. 댓글 읽기는 이렇게 이제 매주 일요일에 찾아올 예정이, 뭐야. 매주 일요일에 찾아올 예정이고요. 보고 싶거나 궁금하신 게 있다면 댓글에 꼭 남겨주세요. 박선정님, 방탈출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 학생 할인 하면 월, 화, 수, 목에 다섯 시 전에만 가면 만 오천 원으로 알고 있거든요. 학생증 필수라고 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맨 첫 번째 브이로그 편 더보기란에 링크 있거든요. 거기 들어가셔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나 공대생 나묵 망가녀 신별 영주사랑님, 언니 브이로그 많이 해주세요. 브이로그는 매주 토요일쯤에 올라올 예정이고 어제도 올라왔고 다음 주부터는 토요일에 브이로그나 뭐 선물 개봉기나 뭐 크리에이터들과 함께 하는 게임 같은 뭐 잘은 모르겠지만 일단 그런 것들로 조금씩 조금씩 꾸밀 생각입니다. 임사랑님, 영주님 반말로 영상을 찍어주세요. 영주님과의 엄청난 친근감을 느끼고 싶어요. 음, 사랑아 안녕? 어, 내 영상 봐줘서 고맙고 앞으로도 많이 봐줬으면 좋겠고 내가 입에서 똥을 뱉어도 너는 내 편을 내어줬으면 좋겠다. <laughs> 친근해진 것 같나요? 친근해졌다면 저야 좋죠. 마지막 댓글이에요. 지니님, 미안한데 차진혁 오빠 닮았어요. 진혁아, 어. 너랑 나랑 닮았대. 어떻게 생각해?
네, 이렇게 댓글 읽기가 끝났네요. 예. Yeah. 네, 이렇게 재미없는 댓글 읽기 고정 콘텐츠가 될지는 많이 불안하지만 궁금하신 댓글들 많이 많이 적어주시고 제가 또 이렇게 댓글 읽기를 할 수 있게 창의적인 댓글, 막 웃긴 댓글, 막 재밌는 댓글 여러, 여러 가지로 달아주시고 지금까지 영리퀸이었고요. <laughs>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할리퀸 해달라는 댓글들이 많아서 이렇게 할리퀸 해봤는데 만족하시나요? 월수금에 올라올 영상들도 꼭 챙겨봐 주시고요. 내일도 아홉 시 반에 영상이 올라오니까 그것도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뷰티 크리에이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애칭이 생길 때까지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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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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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함께해요. 진짜 안녕.